샬롬, 성령 충만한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할렐루야 모든 지체 가운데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1월 18일 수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9장 28절부터 44절까지입니다. 역대상 9장 28절부터 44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의 살룸의 맏아들 맛디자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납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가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윗과 시므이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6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 그 외 성전 일을 맡은 레위인들의 주요 임무를 회고하고 있으며 35절부터는 사울 가문의 계보를 다시 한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계보는 이미 8장에 언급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기자는 제1장에서부터 지루할 정도로 이어져 온 선민의 계보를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사울의 계보를 언급함으로써 다음 장에 이어지는 사울의 기사와 연계시키고 사울의 기사를 끝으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다윗 왕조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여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성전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초소입니다. 주의 백성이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죠. 레위인들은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각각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깁니다. 제사장 직무를 담당하는 그핫 계열의 자손 외에 레위인들은 모두 24반열로 나누어 하나님의 전에서 봉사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성전의 문지기로서 성전의 모든 방과 곳간을 지킬 뿐만 아니라 성전의 기구와 모든 물품을 관리하고 향품으로 향유를 제조했으며 과자와 진설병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레위인들은 어떤 자라는 이름도 빛도 없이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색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에서 맡겨진 직무를 성실히 감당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사람의 인정을 받길 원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누구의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름도 빛도 없이 그저 묵묵하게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 맡겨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레위의 가문의 우두머니들로 찬송하는 직분을 맡은 이들은 골방에 거주하며 밤낮으로 그 일에 몰두하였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노래를 만들었고 시를 썼으며 더 아름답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서 믿음과 기도로 충성스럽게 헌신할 수 있는 것은 숱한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반석이요 요새가 되어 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합창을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의 주제를 알고 남을 배려하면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노래를 해야 하는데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그들은 더 주님께 집중하였고 더 최선을 다하여 연습하였고 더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애썼다는 것이에요. 찬송하는 직분을 맡은 레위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각각 분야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여 실력도 쌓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삶, 그 삶을 위해서는 날마다 주를 가까이 하는 훈련을 해야 되며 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거룩하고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그래야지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찬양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도 오늘 레위인들의 이 헌신과 또한 레위인들의 이 골방에서 밤낮으로 그 일에 몰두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35절부터는 사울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8장에서도 언급된 내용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택함으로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중심적인 삶, 자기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망하게 됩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은 바로 인생의 목적과 삶의 이유가 무엇인가에 따라 그들의 결말이 결정된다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더 묵상해야 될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28절부터 32절에 기록되어 있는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 각자 맡아서 하는 일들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레위인들 중에 어떤 사람은 성전의 기구를 맡았고 또 어떤 사람은 성전에서 쓰일 향품을 만드는 일을 감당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사역들을 수행합니다. 또한 33절에 보니까 찬양을 맡은 레위인들의 족장들은 오직 찬양하는 일만 담당하고 다른 일은 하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러한 기록들은 구약시대의 레위인들에게 매우 차별화되고 전문화된 형태로서 성전 봉사의 역할이 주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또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믿음 안에 부르심을 받고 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 역할은 다 다를 것입니다. 목사는 목사의 일이 있고 전도사와 선교사는 각자의 일이 있습니다. 간사와 교사도 각자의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또한 팀장과 셀 리더와 셀원들의 해야 될 일이 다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할 일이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부르심대로 공동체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가기 위하여 감당해야 될 일을 뜻합니다. 사람마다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부르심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그 부르심은 하나의 목적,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온전히 세워갈 것입니다. 또한 몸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가는 일들에 각각 맡겨진 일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부터 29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이 쓰시기에 따라서 그 역할은 각기 다르지만 하나라도 필요 없거나 가치 없는 것이 없듯이 하나님께서는 모두 귀한 것으로 모두 소중한 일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들이 함께 연합하여서 건강하게 세워가며 주의 뜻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며 우리의 일이라는 사실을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며 직분을 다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또한 공동체는 또한 우리의 삶은 온전히 순기능이 작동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자신이 맡은 그 바를 충실히 행하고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명하신 그 일에 마음과 뜻을 다하여 헌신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특별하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행했던 레위인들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며 또한 몸된 공동체와 몸된 교회와 주의 나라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까 늘 고민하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이시고 하나님 나라 의를 위해 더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런 헌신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더 하나님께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잘 모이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은 철저하게 준비할 때요, 부흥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준비할 때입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더 귀 기울이고 깨닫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찾으며 환경과 상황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며 준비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나의 달란트가 온전히 몸된 공동체와 주의 나라 위에 쓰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다시 한번 지혜를 허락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한 각자의 삶에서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역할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걸어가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주의 보호하심과 성령의 충만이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레위인들이 각자의 달란트대로 부르심대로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름도 없지 빛도 없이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에 감격하여 충성스럽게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통해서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가 역대상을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주님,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주님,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철저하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의 나라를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하나님, 환경과 상황을 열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매여서 세상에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그 모든 가운데 주관해 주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다시 한번 순종하며 드릴 수 있도록, 또 믿음으로 몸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이 코로나 시대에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 어떤 바이러스도 절대로 틈타지 못하도록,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 불편하고 깨어진 부분이 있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바라보면서 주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묻고 또한 분별하며 따라가기 위해 헌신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